아, 신발 장만을. 자, 이거를 하나, 둘, 셋! 빛나라지식의별 뽀펀지. 이게 된다고? 직접 해보기엔 귀찮고 궁금했던 실생활 꿀팁들 제가 실험해드리겠습니다. 빛나라지식의별 뽀펀지입니다. 꽤나 우리 채널에서 인기 콘텐츠가 돼가지고 또 7탄까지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요즘에 팬카페 진짜 대신 실험 제목 엄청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 그 중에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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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가지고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실험. 결과가 너무 궁금한 치약 실험. 한번 볼게요.
신기한 치약을 가져왔다는 한 남성.
You see the swirls? All right.
그리고 치약을 자른 다음 칫솔로 치약을 섞어주는데요.
Okay, look. Apparently now, even when you squirt it out, you'll still see the swirls. Here we go.
에이, 설마.
그리고 치약을
Bruh.
어?
짜는데
Bro. Bro, bro.
뭐야? 에? 아, 이거 뭐야?
치약을 가져왔.
어, 이거 진짜야? 이거 좀 개신기한데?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재료 나와주세요.
가위가 없어요.
가위가 없는 줄 알았으면은 진작에 물어보셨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가위 어딨어요?
아, 그냥 제가 할게요. 저 오디오 채우고 있어봐요.
새 치약에다가 섞은 회색 치약 같은
제가 가면 안 될까요? 제발.
<laughs> 가위 왔다.
당신 나와주세요.
여기 보이시다시피 님들 다 아는 2080 치약 광고는 아니고 광고 주세요. 광고주님 보고 계시다면은. 딱 쭉 짜면은 우리가 뭐 아는 여기 보이죠? 줄무늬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잘라서. 근데 이게 보니까 나뉘어져 있긴 하다. 안 섞여 있긴 해. 원래 자체가. 한번 섞어볼게요. 확실히. 지금 여기 색깔 보이세요? 다 섞여서 그냥 한 색깔로 보이거든요? 줄무늬 져 있는 것 없습니다. 자, 그럼 짜볼게요.
빨 닦아서 치약 맞는지 확인 좀요.
오! 오, 뭐야, 야, 줄무늬가 있어! 보여? 아니, 씨, 근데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그냥 개 불편한 실험이잖아. 아, 이딴 걸 또 가지고 왔어. 오, 야, 진짜.
나눠 먹겠습니다.
야, 뭐야? 줄무늬 져 있는 거 보여? 왜 이래?
치약 줄무늬는 모르겠고 목에 줄무늬는 잘 보이는데.
아이씨. 절반 이상 짜라고요? 아, 뭐야. 아, 뭐야. 그냥 안 섞인 거였네. 아, 뭐야. 끝까지 안 짠 거였잖아. 어, 뭐야. 아,
왜 저봐요?
실험도 왜 맨날 이딴 거 가져오는 거예요? <laughs> 실험 성공! 손이 소독됐어요! 이거는 남은 제작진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신 실험 컨텐츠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지금 모습 보니까 원래
에이, 설마.
폭탄 권위자 뽀박사님.
끝까지 올라찼어? 오씨, 무서운데 이거 여기? 아이씨, 아 이거 뭐야? 아 그냥 터지잖아 이거. 아 이거 오늘 손을 몇 번 씻는 거야. 아니 미친. 아 진짜. 아이씨. 피디님, 이거 터진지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니, 그것도 터지는 걸 몰랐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요?
<laughs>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아 근데 PD가 좀 건방져졌다? 아무튼 이번 실험도 성공입니다. 구미의 악력을 테스트 해보자. 아 그러니까 원래 사과 이런 거를 반으로 쪼갤 수가 없잖아. 거의 진짜 개센 게 아니면. 근데 이렇게 하면 깨진다는 거죠? 근데 이거 너무 빡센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아! <laughs> 아 잠깐만.
얘 똥 나오고서 아주.
저 이상한 소리 내지 마세요.
하나, 둘. 아! 아!
똥 나와간다.
아, 변비 5일차 구미 모습이구나.
아! 아, 절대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아, 저거 그냥 저 사람이 힘이 그냥 센 겁니다. 안 됩니다.
아, 오늘 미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체에 네모를 가하면 고체가 된다요?
액체에 응가하면 고체가 된다.
네모 정답, 응.
뭐요? <laughs>
네모에 들어갈 정답은 응입니다. 썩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긴 하거든요.
자, 땡입니다.
충격이라고? 힘을 가하라고요? 에? 액체에 힘을 가하는데 고체가 어떻게 돼? 뭐 무슨 트랜스포머야 뭐야? 목주름 꺼져 그냥. 아 지금 채팅창에 같이 맞추는 시간인데 지금.
전분물을 때리면 고체가 돼요.
제보 하나 들어왔습니다. 전분물을 때리면 고체가 된다라는 제보가 들어왔는데 맞나요?
자, 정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나봐. 액체 충격을, 아 뭐야 진짜 충격이네?
자, 액체에 충격을 가하면 고체가 된다.
네.
오늘 액체가 고체가 되는 것을 증명해 주시면 미션 성공이고요. 미션 실패 벌칙은 얼마 전에 다이어트 미션 받으셨잖아요.
네. 그쵸. 저 지금 다이어트 중이죠.
그래서 오늘 미션에 실패하시게 되면 방종하시고 헬스장 가셔서 라이브 하시면서 운동 1시간 더 하기.
아 진짜 개 싫어요. 진짜 싫어요.
웃지 마세요.
아, 근데 핵심은 헬스장 가서 라이브 하면서 운동하기예요.
아, 또 이상한 후원 맞으면서 아, 지금 미래가 그려진다. 아, 근데 내가 왜 당신 말을 들어야 되지? PD라는 이유로?
자, 재료 갖다 드릴게요.
그냥 대답을 안 하는 PD님, 저 직원 잘 뽑은 것 같고요. 뭐야 이거? 액체.
오늘 승리는 화학 시간.
말한 액체네.
자, 제가 물을 드렸죠.
네.
이 물과 옥수수 전분을 2대 1로 섞으시면 됩니다.
네. 뭐가 이거 뭐가?
전분이 2예요.
개 많이 넣어야 되네? 그럼 액체가 아닐 것 같은데?
구미야, 물을 좀 마셔서 줄이자.
물을 좀 마셔서 줄이.
아, 아니, <laughs> 알겠고요. 그러면 일단은 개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가루가 반죽이 되는 실험 아닌가요?
그러게? 그냥 이거 굳이 전분이 아니어도 가루 넣으면은 고체 되는 거 아님?
구미야 전분 버리지.
자, 반죽 할게요. 아, 이 반죽이 안 돼! 반죽이 안 되는데요?
아, 그냥 빨리 해.
잘 섞어요.
아, 손이 먹히는데요? 뭐야? 야, 손이!
보이는 거 혹시 물 밖에 오래 나와 있어서 집에서 갯벌 환경 조성 중이신가요?
개소리예요.
힘주지 말고 천천히 반죽해야지 바보냐.
그러네. 야, 살살 만지면 움직인다. 신기해.
했는데.
주먹을 더 세게 쳐야 고체가 된다고.
구멍 더 세게 치라고? 아니. 아, 씨, 그냥 튀. <laughs> 아, 그냥 튀잖아. 아, 이거 절대 안 되는데?
헬스장에서 바육.
아씨. 이거 그냥 나 물놀이 하라고 <laughs> 갖다 준 거 같네?
근데.
아니, 이거 하지 말라 그래서 냅두고 있었어요. 또 냄비 버리게 생겼네, 이거. 아유, 씨.
수산물 특별 전형으로 입하하신 겁니다.
이젠 감자 전분 갖고 왔네? 다 상관없나 봐요? 근데 전분이 뭐예요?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저 몰라요.
그래요? 야, 이거는 또 반죽이 안 되는데? 야, 이거 그냥 고체인데? 아니.
재밌으세요?
재밌냐고요? 네. <laughs> 좀 재밌네.
된 거 같은데? 세게 잡으면 고체되고 그냥 놔두면 액체 되잖아 지금.
우와, 우와! 우와!
전분 실험
야, 우와!
가라앉아 있는
우와!
용도를 하나 보자 그냥.
애들도 코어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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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존나 신기해! 야, 이 새끼 존나 앞에.
구미야, 손이 빵 반죽하는 거야?
야, 뭐야?
냄비에 저건 뭔 소리야?
물 말고 옆에 있는 냄비.
야, 뭐야? 액체인데? 액체인데? 고체야. 뭐야? 우와, 액체인데? 고체야. 우와, 야, 야, 이거 완전 짱 재밌어요. 님들 이거 보여요? 이거 이렇게 하면은 쏟아 내려져 오잖아. 이렇게 흐르려고 그러잖아. 근데 여기 때리면은 뭐냐고 이거. 이거 짱 신기하다니까? 봐봐라. 액체를 지금 들었어? 딱 잡으면 고체돼. 딱 잡으면 고체돼.
때리면서.
꽉 잡아! 고체 만들기.
아이고 잼민아.
아, 왜? 재밌는데. 이거 너네도 만지면 재밌을걸? 되게 재밌는데. 야, 씨, 너 왜 발 넣었다 빼기야?
설마 후원 콘트?
왜 발에 넣어?
먹는다. 진짜 돈 줘야 돼. 아, <laughs> 아 이상해. 아 이거 느낌이 이거 <laughs> 아 이제 10만 원 주세요. 이제 이거 씨 뭐야? 어? 어? 어?
구미 신발 새로 샀구나.
어?
빼야지 10만 원이지 넣었다 빼기인데 크크크크.
야 이거 또, 뺐어.
잡았다 망둥어.
아 이거 나 뺐어. 아 잠깐.
신발 장만하셨네.
아 나 뺐었어. 뺐었어요. 뺐었어.
벌에 갇힌 망둥어.
<laughs>
빼서 땅에 발이 닿아야 우리도 커버 쳐줄 수가 있어요, 사장님.
아니 이거 씨. 아! <laughs> 아 됐다. 아 됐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성공! 아 신발 장만을.
이야. 쓸 거야.
야, 넌 씨. <laughs> 야, 너 이 개가. 야, 진짜 그러지 마.
성공. 단가가 안 맞는다는 얘기인가요?
아니면은 우리 머리를 써보자.
머리를 써서 바닥에 던지고 흘린 거 머리털로 다 닦으면 되겠네.
머리를 <laughs> 쓰는 게 진짜 머리를 쓰는 게 아니라. 아 이거 진짜 해? 진짜 바닥에 던져? 야, 바로 던져. 존나 던지러. 자, 존나 던지러 갑니다. 이게 던지는 순간 충격을 받잖아? 그러면은 충격 받아가지고 그 딱 고체가 됐을 때 바로 주워 담는 거야. 바로 주워 담는 거야. 이거 씨, 돈 안 주면 진짜 죽여버린다. 자, 갑니다. 하나. 통에 있는 걸 바닥에 던지라는데요? 아 뭐야, 그냥 X짓 할 뻔했네. 자, 이거를 하나, 둘, 셋.
구미야, 오늘따라 더 똑똑해 보인다.
야, 됐어, 됐어.
구미야, 바닥에 던지라니까. 그 정도면 그냥 바닥에 내려둔 거 아니냐.
아, 알겠어. 아, 이제 진짜 돈 줄게, 그러면.
00대 00대 1 하나 00 00 대서 1 하나 00 00 대.
아이, 아, 이제 줘요! 또 모르겠다, 이제. 성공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 자식아. 야, 사람 놀리니까 좋냐? 피디님, 실험 성공했어요.
성공했는데 왜 상태가 실패한 것 같냐?
아, 이게 무슨 방송이지?
아, 축하합니다. 성공하신 거 잘 봤어요.
축하하라고 했어요, 지금? 저 지금 축하라고 했어요?
퇴근해도 되나요?
제가 지금 잘못 들었나요? 지금 퇴근한다고요?
네.
네?
아니면 헬스장 가실래요?
아니요. 저.
그래서 퇴근해도 되죠?
네네.
고생하셨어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에? 자, 오늘의 결론.
뽀구미 목은 매우 재그러지
아니, 미친, 그게 결론이 아니라. 오늘의 결론, 액체에 충격을 가하면 고체가 된다. 근데 하지 마세요.